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 일을 꼭 이루어 주실 것이요. 성벽을 다시 쌓는 일은 그분의 종인 우리가 해야 할 일이요. 느헤미야 이 장 이십 절 말씀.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로 영원한 위로와 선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여러분의 마음을 격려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세게 해주시기를 빕니다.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. 그러므로 주 예수님, 나에게 오셔서 나를 강하게 하시고 내가 하는 일에 도움을 주시며 나의 일터에서 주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게 하옵소서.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주님의 복을 얻어 주님의 창대함이 나타나게 하소서. 살로모 리스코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